대전광역시장 권한을 대행하게 된 행정부시장 이재관입니다. 민선 6기 남은 7개월가량 권한 대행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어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. 민선 7기 출범 전까지 남은 시간은 그동안 권선택 시장님께서 펼쳐온 정책을 잘 관리하고 마무리하는 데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시가 당면한 현안 과제에 대해서 차질 없이 추진하고 결실을 맺어서 유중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우리 공직자 모두는 흔들림 없이 전력을 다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그리고 언론인, 공직자 여러분, 남은 기간 힘찬 성원과 참여, 그리고 변함없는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. 반영을 해야 될 어떤 과제도 분명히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도청사, 옛 도청사 매입과 관련된 부분이 해당이 될 텐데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에 지난주에도 관련 의원님들께도 부탁을 드리고 또 관련 상임위에도 협조 말씀을 드렸듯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간부들과 또 정무부 시장과 같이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최대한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게 나가겠습니다.